세 번째, 어, 힙턴인데요. 이 힙턴에 대해서는 굉장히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네.
이 힙턴을 허리를 빨리 돌려라! 이렇게 해서 힙턴을 많이 어, 얘기를 들으셨을 텐데, 앞서 장재식 프로 얘기를 했던 것처럼 이 힙턴을 너무 많이 하면 체중 이동이 안 된다. 그 고수들은 왼쪽으로 체중이 많이 이동이 되고 샷을 한다.
음.
그리고 왼쪽으로 민다고 해도 많이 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전 너무 공감하는 얘기인데요. 힙턴을 빨리 하게 되면 힙턴을 빨리 하게 되면 이렇게 뒤로 빠지죠. 이것은 해도 해도 너무한 거예요.
어.
네.
어, 체중 이동이 안 된 채로 그냥 뒤로 빠지기만 한 거죠.
네, 빠지기만 하는 거죠.
음.
이렇게 뒤로 빠지게 되면 체중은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오게 되고 뭐 손목이 풀리거나 그 상태로 끌고 가게 되면 슬라이스를 발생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힙턴은요, 해야 해요. 근데 언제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타이밍이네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죠.
<laughs> 모든 건 타이밍이 다 중요하죠.
<laughs> 네, 뭐든지 다 타이밍이 중요해요. 백스윙을 하고 왼쪽으로 이동을 해줘야 돼요. 왼쪽으로 리드를 하는 이동을 해주시고 난 뒤에 클럽이 빠져나가면서 열리는 거예요. 정면으로.
음.
근데 이 중간 과정을 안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빨리 돌리라고 얘기를 많이 들으셔서 너무 많이, 해도 해도 너무 많이 힙턴을 하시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그래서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뭐 탑핑도 나고 당연히 거리도 손실을 할 수가 있고요.
음. 음.
정확한 컨택을 만들어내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 다운스윙을 할 때는요, 미는 것도 왼쪽으로 체중이 이동하는 것도 얼만큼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동이 내가 백스윙을 했을 때 여기 나온 이 왼쪽 발 바깥쪽 이 부분에서 정말 왼발을 살짝 디뎌주는 느낌, 디뎌주는 느낌 정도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음.
네, 밀으세요 한다고 해서 이만큼 밀면 안 돼요. 근데 이렇게 미는 분들은 정말 없을 거예요. 이렇게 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백스윙 갔다가 왼발을 살짝 디뎌주는 느낌. 그리고 클럽이 빠져나올 때까지 몸이 조금 기다려주세요. 네, 그래도 이렇게 열려요.
어.
몸이 왼쪽으로 이동해놓고 기다리는 동안에 클럽이 빠져나가고 따라서 앞으로 정면을 본다면 이게 이어지면 이렇게,
딛고 기다려 따라가.
네, 이런 타이밍이 만들어진다면 그 스윙을 정확하게 해낸다면 힙턴을 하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이거네요.
빨리 하는 것처럼 보일 거고요. 그래서 이게 내가 힙턴이 너무 빨라서 뒤로 좀 넘어진다 하는 분들은 다리를 잡아놓고 팔을 내 몸 앞에서 빠져나가는 연습을 해주세요.
네. 음.
내 몸 앞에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연습을요.
아.
그리고 따라가서 정면. 이 동작을 몇 번 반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멈 기다렸다가 정면.
따라가고.
네, 이렇게 되면은 어, 생각보다 내가 클럽이 빠져나오는 동안 많이 기다려야 되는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오.
그럼 제가 지금 팔 번 아이언으로 했는데 이게 드라이버가 되면 더 많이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요?
어.
근데 드라이버가 되면 더 많이 힙턴! 이렇게 하면 이 뒤에서 따라오는 클럽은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미스샷이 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백스윙이 갔다가 제자리에서 이렇게 턴만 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이렇게 뒤로 체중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미스샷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을 하시고 난 뒤에는 왼쪽으로 체중 이동, 살짝 디뎌주는 정도만 하고 이 팔이 내려올 때까지 조금 기다리세요. 그래도 힙턴이 이렇게 되니까요. 그리고 정면으로 따라와서 피니쉬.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Good shot.
이렇게 된다면 여러분도 이 남은 시즌에 정말 good shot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은 이 그립을 위크 그립에서 내가 올바른 그립을 잡, 잡았는지 아닌지 먼저 확인을 해서 어드레스를 하셔야 되고요. 하체 고정을 너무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좀 돌려주셔야 돼요. 오른쪽 골반이 빠지지 않게 돌려주고, 그리고 다운스윙이 왼쪽으로 이동이 되고 기다려준 다음에 스윙을 한다면 어, 훨씬 더 쉽게 good shot을 많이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니까요. 연습 천천히 하셔서 남은 시즌 동안 어, 스트레스 받지 않는 라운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